뭐예요? 생일 축하해 주시나? 아, 예.
생일 축하합니다.
큐럼스러운 우리 디제이 생일 축하해. 칠십오 년 계약 가보자 큐. 더보이즈 큐 뉴 부유 방송국 KBS 스테이션 Z 제작자. 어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루피 케이크를 너무 감사드려요.
우와. 루피 만져볼래.
이거 먹는 건가 루피도?
맨들맨들해.
아, 아니래요. 이거, 이거 피규어로 잘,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
얘 루피 좋아하거든요.
아, 들어, 저 손 모아야 되거든요.
제일 먼저 받는 생일 축하네.
감사합니다. 아, 내가 또 감동 없이 벌써 알아차려버렸네. 그치?
응.
너 예상했어?
난 예상했어.
난 못했는데.
난 알려주셨어, 미리.
아, 그래요? 이제 한마디 해주세요.
생일 축하드려요.
네, 감사해요.
자, 상품권 빨리 걸어갈게요.
감사합니다.